안녕하세요, 티에이엔입니다. 네, 한국전력 빅스톰 이번 시즌 응원가를 맡은 티에이엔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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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진짜 이렇게 현장에 와서 어, 선수분들을 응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또 저희 팀에 사실 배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네, 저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배구를 정말 즐겨봤었는데 이렇게 또 직접 와서 이제 빅스톰 응원도 하게 되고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We are one team! 저희 끝까지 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에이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빅스톰 화이팅! 화이팅!
자, 티에이엔이 여러분께 친필 사인볼을 선물해드립니다.
자, 우리 티에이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승리를 위해서 더욱더 뜨겁게 응원해주십시오.